안녕하세요. 미스테리 별방타로 월하입니다. 오늘의 타로 주제는 이제 오는 구월의 전체적인 운, 운의 흐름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 대일 상담이 아닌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모든 게 맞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내가 원하는 리딩이 아니라고 해도 너무 마음쓰기보다는 재미와 조언 정도로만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원하시는 건 좋은 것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좋은 행복한 에너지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리딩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다음 다섯 가지 돌 중에 마음이 가는 돌 하나를 골라주세요. 만약에 여러 가지가 눈에 들어오신다면 해당되는 리딩들을 다 들어보신 후에 본인에게 가장 맞는 리딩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분홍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분홍분들에 대한 흐름을 먼저 보면 무언가 쓸데없는 생각을 많이 한다라고 하거든요. 아직 일어나지 않은 걸 생각하고 불안해한다고 해요. 어떤 상황에 대해서 대비를 하는 건 좋지만 여기서 말하는 건 그런 부분보다는 굉장히 무의미한 그런 불안감을 얘기해 주는 것 같거든요. 평소에 굉장히 고민, 염려가 많은 그런 분이시거나 구월에 일어나는 이런 상황들 속에서 고민과 생각을 좀 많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너무 불필요한 걸 고민하신다라고 하니까 그런 부분은 줄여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카드가 심판 카드예요. 이 카드를 보면 첫 번째 카드로 왜 Nine of Sword 카드가 나왔는지 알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구월에는 무언가 어떻게 보면 좀 덤덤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그런 일이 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분홍분들께서 영향력을, 어떤 힘을 발휘하기보다는 받아들여야 되는 불가항력적인 그런 부분인 것 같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고민해봐야, 생각해봐야 소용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요 앞에서 한 것 같아요. 내가 무언가 노력해서 달라지는 게 있다라고 한다면 노력을 하고 무언가 좋은 방향으로 바꾸면 좋겠지만 변할 수 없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과도한 불안감은 불필요해 라고 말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카드가 Two of Sword 카드가 나왔는데 스스로 눈을 가리고 답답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두 번째 상황 때문에 분홍분들께서 어떤 상처나 불필요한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결국 마음을 좀 닫게 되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겠다. 그리고 주변 상황들을 보면 타워 카드가 나왔거든요. 현재의 상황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고 해요. 이게 아마 위에서 말한 심판 카드의 영향을 받은 그런 흐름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분홍분들의 의지가 아닌 다른 원인으로 인해서 분홍분들의 상황이 바뀐다고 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된다고 해요.
내가 뭐라고 말을 하기도 전에 이미 상황이 그렇게 진행이 돼버려서 조금은 당황스러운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상황들이 분홍분들에게 좀 달갑지 않은 그런 상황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아마 구월에는 분홍분들께서 원하지 않은 그런 상황들이 일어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줄 마지막 카드에서 답답한 마음을 갖게 된다라는 흐름이 보여지는 것 같기도 해요. 구월에 아마 분홍분들께서 이렇게 원치 않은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덤덤하게 받아들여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속상하고 답답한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인간관계를 보면 지금까지 함께해온 사람들과 무언가 계속 진행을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게 어떤 일, 업무가 아니어도 지금까지 분홍분들 곁에 있는 사람들은 한결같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분들과 분홍분들 사이는 평소와 같아요. 다를 게 없는 그런 상태이지만 분홍분들 스스로가 구월에 좀 답답하고 스트레스를 받고 좀 짜증이 나기도 해서 그런지 세 번째 카드에서처럼 예전 같았으면 재밌게 했거나 관심이 있었을 것들인데 이제는 갑자기 감흥이 좀 없어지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분홍분들께서 갖지 못한 어떤 인연에 대해서 조금 아쉬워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지금까지 주변에 한결같이 있어줬던 사람들이 조금 귀찮아지기도 하고 새로운 인연을 나는 맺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게 있어서 마음을 쓰시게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무언가 구월에는 전체적으로 분홍분들께서 좀 만족스럽지 못한 그런 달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카드들의 상징과 흐름으로 봤을 때 이런 일들이 어떻게 보면 분홍분들께서 결과를 바꿀 수 없는 그런 일들인 것 같거든요. 그런데 조언의 카드를 보면 바로 지금이다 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분홍분들의 입장에서는 아, 다 끝나버렸다 라고 생각을 하고 아쉬워하고 슬퍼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서도 동시에 무언가 새로운 시작을 할 수도 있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어요. 구월에 있는 이 일들이 아직 시작 전에 어떤 작은 사건들에 지나지 않고 진정한 분홍분들의 삶이 분홍분들께 연락이 온다라고 하거든요. 어쩌면 이게 분홍분들께서 진정으로 바라고 계셨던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기다리면 이제 끝났고 부름을 받았고 문이 열리고 있어요 라고 말을 해주고 있어요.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 수도 없고 당장 내 앞에 상황이 답답하고 짜증나고 그러실 수도 있지만 지금은 행동하고 앞으로 나아갈 때라고 해요.
내가 원하는 것들이 나의 주위를 이끌기 위해서 이 주황분들의 주변에서 에너지를 열심히 발산하고 있다고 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행동해 라고 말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구월에 힘든 일들이 일어난다고 해도 절대로 분홍분들을 나락으로 빠뜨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주변에 분홍분들이 원하는 그런 에너지가 가득하고 분홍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줄 거라고 하니까요. 힘든 시기가 있다고 해도 굳게 견뎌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구월에도 힘을 내시고 이 시기를 잘 이겨내셔서 원하는 진정한 결과로 한 걸음 내디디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월에도 기쁘고 즐거운 행복한 일 가득하실 수 있도록 응원하도록 할게요. 그럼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초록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는 구월 초록분들에게 어떤 흐름이 있을지 알아볼게요. 초록분들은 내면에 두 가지가 공존하는 그런 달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카드 고위 여사제 카드가 나왔는데 마음을 좀 닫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거든요. 솔직하게 털어놓지 않고 혼자 생각을 깊게 하는 그런 달이 될 것 같다라고 해요. 그리고 이 카드는 양면성을 나타내주기도 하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카드를 보면 무언가 성실한 그런 변함없는 믿음이 보여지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불안감이 보이기도 하는 그런 모습이 있거든요. 구월에는 어떤 것에 대해서 좋기도 하고 싫기도 하고 해보려고 하다가도 안 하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계속 갈팡질팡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이 많고 고민이 많은 그런 달이 되겠다. 그리고 주변 상황을 보면 양자택일의 상황이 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아마 이런 상황들로 인해서 첫 번째 줄에서도 양가감정이 지속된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세 번째 카드에서도 Eight of Swords 카드가 나왔거든요. 내가 어떻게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좀 벌어질 것 같아요. 그런 상황들이 어쩌면 지금 양자택일의 상황에서 선택하지 못하는 그런 이유가 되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어떤 문제로 인해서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또 무언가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갑자기 생각지 못하게 상황이 나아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구월의 인간관계를 보면 Two of Cup 카드, 그리고 선 카드가 나왔어요. 이런 걸로 봤을 때 이 구월에 귀인 운이 있으신 것 같은데 이 귀인분으로 인해서 상황이 나아질 수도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연인의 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기도 한데 꼭 연애 운이 아니라고 해도 초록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도움이 되는 그런 귀인의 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는 것 같거든요. 결정하지 못하는 상황을 결정하게 도와주는 그런 누군가로 인해서 상황이 좋아진다고 하니까 주변에 좋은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분의 도움을 받아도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이 카드 모두 인간관계에서 긍정적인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득이 되면 득이 됐지 절대로 해가 되실 그런 분은 아니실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 연락을 기다리거나 사이가 안 좋았던 분, 그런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런 분들과 다시 연락이 닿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가 뜨기 전에 어둡잖아요. 그런 상황이 있었던 초록분들이 썬의 카드, 썬카드의 상황이 이렇게 등장을 했기 때문에 기다리던 연락을 받게 되거나 진전이 없었던 그런 관계가 진전이 될 그런 양상이 보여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카드를 봐도 지금 상황이 안 좋다라고 해도 곧 좋아진다라고 하거든요. 구월에 혹시 주변 분들과 조금 소원해진다고 해도 다시 잘 지낼 수 있을 거라고 해요. 당장 안 좋다고 해도 결국 흐름은 좋은 쪽으로 갈 것이다 라고 하고 있으니까 구월의 인간관계는 전체적으로 좋은 분들이 계속 초록분들 주변에 계시겠다. 특히나 이 귀인분께서는 초록분들의 상황을 좋게 나아가도록 도와줄 수 있다고 하니까 주저없이 도움을 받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언의 카드를 보면 초록분들은 지금 진실의 빛 앞에 서 있다고 하거든요. 사실 초록분들은 스스로 이렇게 충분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해요. 주변의 다른 사람들과 의견이 다르다고 해도 따를 필요 없다고 해요. 사실 내 인생에서 내 생각과 내 의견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이번 달에는 아마 주변 사람들과 다른 의견으로 인해서 어떤 선택을 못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양자택일을 해야 되는데 양쪽의 의견이 너무 팽팽하다든지 양쪽 다 좀 내가 선택하기에 충분하지 않다든지 이런 여러 경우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결국 초록분들이 가고자 하는 길이 정답이다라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초록분들이 결정하게 되면 그에 대한 많은 부분을 귀인분들께서 도와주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의견에 힘을 실어준다든지 직접적으로 잘 진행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결국 충분히 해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답답하고 고민이 되는 그런 상황이 구월에 있으실 수도 있겠지만 충분히 이겨내시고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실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초록분들 이번 구월에 좋은 일, 기쁜 일, 행복한 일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여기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라색 분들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월에 보라분들에게는 어떤 일이 있을까요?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에 보라분들은 조금 아쉬워하는 감정들을 보여주는 카드가 나와 있어요. 어쩌면 구월에 보라분들께서는 본인이 생각한 것만큼 진행이 되거나 결과를 볼 수가 없어서 아쉬운 마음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보라분들은 그거에 빠지지 않고 마음을 차분하게 잘 정리를 하고 이성적으로 잘 조절을 하신다고 해요. 마인드 컨트롤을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내가 갖지 못한 거에 대해서 욕심이 나기도 하고 그런 게 당연한 감정인데 나름대로 그걸 좀 빨리 정리를 하고 이성적으로 생각을 한다는 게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주변의 상황의 카드를 보면 무언가 혼란스러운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첫 번째로 달의 카드가 나왔는데 주변의 상황들이 무언가 마냥 좋게 흘러가지 않는 것 같기도 해요. 이런 방향으로 나아가면, 이런 선택을 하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줄 알았는데 그게 마냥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마냥 나쁜 것도 아니고 상황도 확실하게 정리가 안 돼서 좀 위태위태해 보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상황이 확 종료가 된다고 해요. 정리가 된다고 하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여유 있게 대비를 할 수는 없지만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보라분들은 마인드 컨트롤을 굉장히 잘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불안한 그런 상황 자체도 빨리 정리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결국 이런 혼란의 상황들이 빠르게 해결이 되고 상황이 끝난다라고 하고 있어요. 혼란의 상황이 끝난다라는 건 결국 좋은 상황이 이제 열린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구월에는 조금 보라색 분들 입장에서는 탐탁치 않은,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결국 좋은 방향으로 정리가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인간관계를 보면 귀인의 운이 들어와 있는 것 같거든요. Ace of Pentacle 카드가 나왔는데 어떤 중요한 존재가 이렇게 구월에 보라분들에게 나타난다 라고 하는 것 같아요. 학교의 선배나 직장의 상사분이 보라분들께 좋은 기회를 제공해 줄 수도 있어요. 귀인이 돼서 이렇게 좋은 기회를 제공해 줄 수도 있지만 이렇게 고집스럽고 말이 안 통하고 꼰대 같은 그런 선배, 직장 상사의 분들의 경우에는 보라분들에게 스트레스를 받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여러 사람들 속에서도 나름대로 보라분들이 사회생활을 잘하고 인간관계를 잘 유지하신다는 것 같아요. 절제 카드가 나왔거든요. 내가 싫다고 해서 대놓고 싫다고 하고 거절하고 불편해하기보다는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은 받아들이고 싫지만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 부분들도 있고 그렇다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인간관계는 사실 내 맘 같지가 않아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보라분들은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잘 유지를 하시는 그런 분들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조언 카드를 보면 무언가 받아들여야 할 수도 있다라고 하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변에서 일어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고 인간관계를 말하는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이 필연적인 상황들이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고 결국은 자연스럽게 좋은 에너지의 흐름으로 간다라고 해주고 있거든요. 아마 그래서 결국 불안정한 그런 상황이 종결이 된다라는 흐름이 나왔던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보라분들이 이번 달에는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하시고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모나지 않게 잘 흐름을 타고 가시는 게 보여지기 때문에 구월에는 내가 다 컨트롤 할 거야, 내가 다 이끌 거야 라고 하시기보다는 흘러가는 시간에 몸과 마음을 맡기셔도 좋을 것 같아요. 결국은 모든 상황이 나아진다고 하니까요. 그리고 귀인의 운도 있기 때문에 마냥 인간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받진 않을 것 같아요.
힘들 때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귀인분들에게 조금 의지를 하고 기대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보라분들 이번 구월에 행복한 일, 즐거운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주황분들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월의 주황분들 전체적인 운의 흐름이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황분들은 구월에 초반에는 조금 속상한 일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 굉장히 심각한 그런 부분은 아니라고 해요. 하지만 누구나 약간의 갈등이 있어도 굉장히 신경이 쓰이고 부정적인 그런 기분을 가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조금 신경 쓰이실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이런 것들이 잠깐 지나가는 그런 사건이기 때문에 빨리 훌훌 털어버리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구월에는 무언가 굉장히 큰 사건이 주황분들에게 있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타워 카드가 나왔는데 주황분들의 생각과 마음이 지금 완전히 뒤바뀌는 카드예요. 그렇다는 거는 웬만한 일이 아니고서야 있기 힘든 일인데 주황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큰 사건이 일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흐름이 보여지고 있어요. 근데 이 사건으로 인해서 주황분들이 좋은 방향으로 바뀌냐 아니면 좋지 않은 방향으로 바뀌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다음 카드를 보면 쓰리 오브 컵 카드가 나왔어요. 굉장히 기쁘고 즐겁고 환호를 지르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구월에 주황분들에게 일어나는 이 일이 굉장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져서 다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 상황을 보면 첫 번째로 은둔자 카드가 나왔어요. 주황분들에게 일어나는 일이 처음에는 크게 다가오는 건 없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적극적이거나 크게 드러나 있는 건 없는 것 같거든요. 혼자 연구하고 고민하는 은둔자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주변의 상황에 있어서 무언가 바뀌거나 진행되는 게 있어도 정작 주황분들은 잘 모르는 상황에서 진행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황분들이 모르고 그냥 지나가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근데 그 다음 카드가 여왕 카드가 나왔거든요. 나는 몰랐는데, 나는 못 느꼈는데 갑자기 상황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금전적으로 갑자기 풍족한 일이 생기실 수도 있고 업무에 대한 성과가 갑자기 드러나거나 결실을 맺게 되고 좋은 평가를 받으실 수도 있겠다. 그리고 긍정적이고 풍족한 그런 느낌도 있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Seven of Wands 카드가 나왔는데 주변에서 무언가 태클이 좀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 때문에 주황분들 입장에서는 좀 짜증이 나고 힘들고 부담스러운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이런 일들은 주황분들이 충분히 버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라고 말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인간관계의 카드를 보면 나에게 희망 같은 한 줄기의 빛 같은 그런 존재가 나타나는 것 같아요. 어쩌면 쓰리 오브 컵 카드에서처럼 나와 함께 축배를 들게 되는 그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평소에 마음에 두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나 우상인 사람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이 사람에 대해서 마냥 좀 좋은 그런 느낌은 아닐 수도 있어요. 이 사람으로 인해서 굉장히 신경을 쓰고 스트레스를 받는 그런 흐름이 보여지기도 하거든요. 현실과는 조금 동떨어진 그런 고민으로 굉장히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어쩌면 이 첫 번째 카드에서 나온 이분과 좀 더 친해지고 싶거나 친해지지 못해서 신경을 쓰거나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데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들, 내가 뭐 고백을 한 것도 아닌데 벌써부터 이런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은 불필요한 그런 스트레스가 있을 수도 있겠다. 그리고 세 번째 카드는 매달린 사람 카드가 나왔는데, 아마 이 보라분들 입장에서 너무 빛나는 멋진 예쁜 그런 사람이다 보니까 이렇게 고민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지켜보기만 하는 것 같기도 해요. 이번 달에 주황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할 만한 마음이 뺏길 만한 그런 사람이 나타나지만 무언가 실행을 하고 다가가려고 하기보다는 불필요한 망상이나 어떤 고민을 많이 하고 멀리서 지켜보기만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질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조언 카드를 보면 계속 나아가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아까 구월에 조금은 벅찬 어떤 태클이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경우에 조금은 힘들고 과정에서 지치고 어려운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지만 굉장히 멋진 이런 전망들이 주황분들을 기다리고 있다고 해요. 결국 너는 목표를 이룰 수 있어 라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작게라도 움직이다 보면 산의 정상에 다 다를 수 있다고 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춘 분들이시기 때문에 원하는 목표까지 차근차근 밟아 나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황분들 구월에 항상 즐거운 일, 행복한 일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흰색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흰색분들을 보면 구월에는 무언가 열정을 다하고 진취적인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어쩌면 그게 과거의 인연에 대한 마음이라는 것 같기도 해요. 재회에 대해서 굉장히 크게 갈망을 하게 되는 그런 구월이 되실 것 같기도 해요. 다시 만나는 걸 크게 꿈을 꾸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기도 하거든요. 예전에 행복했던 그런 즐거웠던 것들이 흰색분들에게 너무 크게 와닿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무언가 좋은 방향으로 꼭 흘러간다라기보다는 많이 그리워하는 모습이 좀 계속될 것이다 라는 그런 흐름이 보여지고 있고요. 직장을 다니시는 그런 분들이시라면 본인의 업무도 잘 해내고 본인이 이번에 하게 되는 일이 평소에도 굉장히 관심이 있었거나 즐거운 그런 일이 된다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와중에 예전에 했던 일, 업무, 그리고 예전에 직장에 대해서 생각을 하기도 하는 그런 시간이 될 거라고 하거든요. 예전 직장에서 오퍼가 와서 고민을 하게 된다든지 예전 직장 동료가 연락을 해서 흰색분들이 조금 싱숭생숭할 수도 있겠다. 그래도 결국 전체적으로 행복하고 즐거운 그런 구월이 된다고 하는 것 같거든요. 힘든 것도 좋게 볼 수도 있고 좋은 방향으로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는 마음을 구월에는 유지를 잘 할 수가 있겠다. 그리고 밑에 주변 상황에 대한 카드를 보면 팔월에 흰색분들은 조금 힘들고 지쳤던 시간들이 있으셨을 것 같기도 해요. 구월에는 그런 것들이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진다는 것 같거든요. 선카드가 나왔는데 어떤 어두웠던 상황이 밝은 좋은 흐름으로 변화를 하게 된다라고 말을 해주는 것 같아요. 결국 전체적인 상황도 흰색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게 흘러가는 것 같거든요. 선카드에다가 그리고 이렇게 승리를 하고 즐거워하는 이런 카드가 나왔고 세 번째 카드는 칼의 기사 카드가 나왔어요. 굉장히 빠른 카드이기도 하고 진취적인 그런 카드이기도 하거든요. 세 장의 카드에서 모두 행복하고 즐겁고 자신감이 넘치고 즐거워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기 때문에 이번 구월에는 크게 흰색분들을 힘들게 하는 일이 없이 오히려 힘들었던 것들이 풀리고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그런 즐거운 달이 되겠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관계에 대한 카드를 보면 첫 번째 카드 저지먼트 카드가 나왔거든요. 심판 카드가 나왔는데 나의 의지보다는 타인의 의지로 인해서 어떤 관계가 단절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분이 흰색분들에게서 떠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어쩌면 흰색분들 입장에서는 갑자기 연락이 안 되거나 연락을 해도 큰 반응이 없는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다툼이나 언쟁, 어떤 상황들로 인해서 연락이 끊기게 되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분 나름대로 흰색분들에게 무언가 불만이 좀 쌓여 있어서 이런 행동을 보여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다고 해도 사실 무언가 미리 언지를 주거나 상황이 두 분의 사이가 나아지도록 좋은 방향으로 풀어갈 수도 있을 텐데 이 상대방은 어떤 마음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해결하기보다는 본인이 흰색분들과의 관계를 정리함으로 인해서 상황을 좀 회피하려고 하는 그런 것 같은 모습이 좀 보여져서 안타까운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하네요. 흰색분들이 본인의 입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기도 하고 많은 여러 생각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 걸 설명할 틈도 없이 상대가 이렇게 나와버리면 흰색분들 입장에서는 억울하기도 하고 당황스럽기도 하고 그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카드를 보면 에잇 오브 스워드 카드가 나왔거든요. 아마 방금 말씀드린 그런 감정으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흰색분들이 보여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앞서 말씀드린 그분이 흰색분들을 이렇게 묶어놓고 가버린 게 아닐까 하거든요.
흰색 분들에게 이렇게 힘든 상황을 주고 홀연히 떠나가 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조언 카드를 보면 열정과 즐거움에 대해서 말해주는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렇게 흰색 분들을 힘든 상황에 놓고 가버리는 그런 분이 있다면 사실 내가 아무리 신경을 안 쓰려고 해도 신경을 쓸 수밖에 없고 생각을 내가 하지 않으려고 해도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그런 상황에 너무 빠지기보다는 흰색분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하라고 하고 있어요. 그게 어떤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어떤 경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흰색분들께 좋은 영향을 주지 않는 그런 사람은 정리를 하고 스스로 행복해져라 라고 말을 해주고 있기도 하거든요. 흰색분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배려하지 않는 그런 분이 있다면 그런 사람들 때문에 흰색분들이 힘들어하고 지쳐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힘든 상황을 이겨내고 발전하는 것보다 지금은 즐거운 상황을 내 스스로 만들어서 그런 기쁨들을 통해서 한 단계 발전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하고 있어요. 흰색분들 구월에는 전체적으로 좋은 흐름이 있긴 하지만 인간관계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힘이 드실 수도 있겠다. 하지만 조언 카드에서 힘든 관계는 정리해도 된다고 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좋게 이어갈 인연인지 아니면 부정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정리를 해야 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흰색분들께서 잘 판단을 해서 즐겁고 행복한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구월에도 흰색분들 즐겁고 기쁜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고요. 여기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구월의 전체 흐름, 운의 흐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조금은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리딩이 있으셨다면 훌훌 털어버리시고 좋은 긍정적인 부분만 기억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리딩, 도움이 되는 리딩으로 다시 올게요.